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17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로 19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예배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높이는 곳에 우리가 있게 하셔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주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땅에 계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부족하지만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도록 저희들을 도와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로 하나님의 백성들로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7장 17절 말씀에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포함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이 거룩하게 되는 것, 성화는 지극히 중대한 주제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거룩해져 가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 거룩하다는 성경의 전반적인 의미는 구별해 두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 있지만 세상과는 구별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거룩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7절에서는 거룩은 진리로 말미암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하나님으로 거룩하게 하심은 절대적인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오늘 17절에 말씀하고 있는 우리가 진리로 거룩하게 되는 것은 실천적이고 점진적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걷고 있는 한 나는 악에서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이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따르지 않는다면 거룩해져가는 성화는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 내가 거룩해지지 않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앞에서 제자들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하셨죠. 15절에 그들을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소서라고 기도하셨고, 오늘 17절에서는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는데, 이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는 것과 진리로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먼저 이 17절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 세상에 구별되게 살아야만 15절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악에 빠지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에 빠지지 않게 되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그 말씀으로 거룩하게 구별되게 살아야 됩니다. 또한 이렇게 우리가 구별되게 살아갈 때에 16절에서와 같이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록된 말씀은 순전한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기록하신 분이 거짓말을 하실 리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 안에는 거짓이나 잘못이 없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 기록하신 자신의 뜻, 자신의 의도, 자신의 생각을 기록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말씀에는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 권위 있는, 권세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생각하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의거하여 행동을 조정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구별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구별되는 그 구별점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하심을 믿고 그 말씀에 나의 행동을 조정하고 나의 말과 나의 삶을 조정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룩하다라고 고백했다면 반드시 그 말씀에 무한한 가치를 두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우리들은 다 금이 좋다고 하지요. 골드바, 누가 이거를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에 누가 나에게 골드바를 하나 주었는데 주머니에 덜렁덜렁 넣고 다니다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그 순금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 잃어버리진 않을까, 순간순간 주머니에 손을 넣어보고 아, 있구나 하고 여러분 이렇게 다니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능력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그 말씀의 가치를 두고 그 말씀의 권위를 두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하기에 자신의 입장과 생각보다는 말씀의 가치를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로 거룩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것을 지극히 귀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매우 엄중합니다. 진리가 악으로부터 구별되게 하는 것이라면 거짓은 우리를 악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의 죄에 우리의 그 아담으로부터 물려왔던 그 죄가, 사망에 이르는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그들이 바로 마귀의 거짓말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대치되는 거짓을 조심하고 주의하고 그것을 따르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고 그것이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판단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주신 말씀으로 거룩하여 적어갈 것입니다. 이 거짓이 영혼에 미치는 영향은 마치 독이 우리 신체에 미치는 영향과 같습니다. 독을 먹으면 우리의 이 신체가, 우리의 이 육체가 죽어가는 것처럼 거짓은 우리의 영혼을 마비시키고 결국은 죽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고 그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날마다 말씀 안에 그 말씀을 행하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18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들에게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시고 이 세상에 내려오신 하늘의 존재이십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우리들을 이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름을 입은 우리들은 이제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도록 위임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계시해 주시고 그의 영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아 이 세상에 있으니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수님의 대표로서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만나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고민하시고 예수님이라면 무슨 말을 하셨을까라고 여러분 하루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오늘 여러분이 머무시는 곳에 풍겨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19절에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스스로 거룩하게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거룩하심의 정점에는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하심, 하나님의 그 속죄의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마침내 제자들에게 자신의 거룩함을 나타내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거룩함의 비결이 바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됩니까? 우리의 스스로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내가 내 생각을 버리고 아버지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자신을 말씀 앞에 포기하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될 때에 마침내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삶에 이러한 거룩함이, 이러한 성화의 아름다운 모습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진리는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어떻게 나의 삶을 거룩하게 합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게 될 때에 마침내 그 말씀이 나를 이 세상에서 구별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냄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살게 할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진리요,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진리요, 그의 명령을 믿음으로 감당하고 순종하는 것이 거룩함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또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진리에 이르고 그 진리 가운데에 구별되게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진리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진리는 아버지의 말씀이다라고 주님 밝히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되어 갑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 때에 우리는 거룩하게 될 줄 압니다. 주여, 우리를 세상에서 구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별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능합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생각을 조정하고 우리의 행동을 그 말씀에 의거하여 고치고 따라가게 될 때에 우리는 세상에서 구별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과 동일하게 오늘 우리들을 세상에 보내셨다고 합니다. 주여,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주님, 무엇을 하고 오늘 하루 살아야 됩니까? 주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보내셨다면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사셨는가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 또한 부족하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줄 압니다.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에 우리를 보내셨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나의 거룩함을 그들에게 나타내었다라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거룩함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나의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마침내 우리는 우리의 거룩함을 드러내게 될 줄 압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 진리 안에서 행하고 진리를 우리 삶에 적용해 나아갈 때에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오니 오늘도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으로 승리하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